자, 지금부터 LF소나타 내부를 리뷰를 해 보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약 칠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이 기능은 오토 라이트 기능입니다. 자동으로 어두운 데 들어가면은, 어, 램프를 켜주는 오토 라이트 기능입니다. 블루투스 기능이고요. 핸드폰 별도 열 필요 없죠. 블루투스 기능이고 크루즈 기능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요. 그리고 또 이게 이 차가 좋은 점이 후측방 경보등입니다. 옆에 차가 붙었을 때에 옆에 차가 붙었다고 경보등을 울립니다. 그리고 코너링 미끄럼 방지 기능이고 에이비에스 기능하고 같이 쓰죠. 그 후에 파워 윈도우랑 자동 auto door lock, 접이벽 미러 등 기본 기능입니다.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현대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풀 오토 기능이고요. 오토 에어컨입니다. 예, 에어컨 잘 되죠? 라디오입니다.
많이 왔잖아? 그래서 우리 집 주변에 산사태 징후.
예, 라디오 기능이고, 이 기능은 핸드폰 충전이라든지 또는 옆에 온 유에스비 단자입니다. 유에스비 단자가 나와 있고 에이유엑스 기능 나와 있고요. 예, 스마트 키입니다. 드라이브 기능이고요. 이거는 전자 파킹입니다. 예, auto, auto parking입니다. 물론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 버튼 스마트 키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랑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그리고 에이필라에 흠집이 전혀 없습니다. 예, 운전석도 마찬가지입니다. 흠집이 전혀 없습니다.
뒷좌석입니다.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